오, 주문서야.
너? 마술보다 멋진 것 같아. 수지, 굉장하지?
지금 해보자.
Hey! No. Hey!
잠시만.
Nice.
여기 콜라를 부어.
Okay.
응? 성공하면 좋겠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자, 독특한 게 좋아, 나도.
브라보. 수지, 우리가 해냈어.
의사의 시간은 매우 길어. 하지만 life hack을 볼 수 있어서 좋아.
예, 이거 완전 괜찮은걸? 우리가 해냈어. 아주 좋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틱톡을 보고 이걸 life hack을 따라하는 거예요. 뭔지 알 것 같아. 자, 이리 오세요. 어디 갔지? 슈지, 내가 찾은 걸 좀 봐. 짜잔, 이건 폭탄이야.
의심스러워. 하지만 확인해볼게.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걱정하지 마. 모든 게 나한테 있다고.
알겠어. 일단 콜라 좀 마시고.
잠깐, 이건 경험을 위한 거야. 유리잔에 붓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 맞지?
맞아.
대단한데?
너 이런 거 아직 못 봤지? 빨리 줘봐.
알겠어.
훌륭해. 일단 석탄을 분쇄해야 해. 오, 너무 재밌잖아.
누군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끝낼게. 콜라는 투명해져야 해. 내가 말했지 안 된다고?
Okay.
아니야, 너무 빨라. 타이머를 4일로 설정해 놓을게. 그동안 흥미로운 일을 많이 할 수 있어.
What?
뭐지? 뭐, 이제 된 거야? 오, 작동하는걸?
맞아, 이제 된 것 같아.
오, 완전 멋져. 너무 귀여운걸?
Okay. Nice.
이것은 필요해. 오, 굉장해. 열린 병에 물을 거꾸로 붓고 있어.
What's the matter with
슈지, 이거 좀 봐. Life hack이야. 이쑤시개도 꽂아도 돼. 뒤집으면 쏟아지지 않아. 정말 굉장하지?
수상한 life hack이야.
Okay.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자. 자, 뭐부터 시작하지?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콜라는 당연하지.
너무 맛있어.
너 모든 병을 다 마실 생각이야?
쉽지. 오, 잠시만.
으, 제발. 냄새.
What's the matter with
끔찍해.
Oops.
먼저 병을 캔버스로 덮고 탄성 밴드로 고정시키자. 좋아, 이제 물을 부을 수 있어. 너무 신나.
Yes.
슈지, 여기 카나페는 어때?
너무 좋아.
아주 맛있겠다. 여기 이쑤시개도 있어.
물이 쏟아지지 않고 있어. 만세, 우리가 해냈어.
이런 건 예상하지도 못했어. 하이파이브. 오, 이런 것도 멋진걸? 믿을 수 없어.
제발 넘어가지 마. 자, 제발.
슈지!
아, 너? 너 때문에 무너졌잖아.
미안해. 원했던 건 아닌데 이 life hack은 마음에 들 거야. 동전이 마법처럼 회전해.
나 진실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우리에겐 자석이 있지.
좋은 걸 확인해볼까?
이 life hack을 위해 5병의 콜라가 필요해.
오, 좋아. 그리고 초콜릿도 말이야. 서두르지 마.
자, 자석은 어때?
Okay.
기다려봐. 어디 갔지? 어라? 이게 다야.
Oh my.
뭐, 괜찮아. 고마워. 여기 자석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우와! 이게 되잖아?
숨을 쉬지 마. 어라, 왜 안 되지?
만약 붙인다면?
오, 안 돼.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쉽지 않네.
그러게. 콜라에 표백제를 섞으면 어둠 속에서 빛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오, 이런 life hack이구나. 오, 이건 필요한 거야.
Oh.
한번 해볼까?
랄랄랄라. 어우! 무슨 일이야?
이거 좀 봐. 너 괜찮아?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
Let's go!
콜라가 어디 갔지?
Oh.
여기 너무 좋아.
잠깐.
What's the matter with
우리에게 필요한 거잖아.
알겠어. 먼저 흔들어줘.
오, 멋진걸?
고마워. 작동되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부어서.
그래, 지금 알아보자. 오, 색깔이 변했어.
빛나고 있는걸?
엄청나.
믿기지 않아.
콜라 슬라임을 만들려면 콜라에 알긴산, 나트륨을 넣고 흔든 다음 찬물에 넣어줘요. 짜잔! 이렇게 해주면 된답니다.
슈지, 이거 좀 봐. 콜라 슬라임을 원하지 않니?
또 페이크야? 이건 옳지 않아.
Hey.
이걸 너에게 보여줘야겠어. 여기 alginate야. 자, 이거 좀 봐. 잊을 뻔했지 뭐니?
Stop!
잊을 뻔했어. 맞아. 나에게 특별한 장비가 있어. 이제 우리 완전 멋져 보이잖아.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알지네이트도 있지.
Oh, yes?
자, 조금 넣어서. 자, 슈지.
응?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이제 섞는 일만 남았어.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걸 다시 넣고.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궁금해. 그리고 여기다 뿌리는 거야.
오, 굉장한걸? 역시 기적이야. 우린 비즈를 만들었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 아주 멋져.
잠시만, 슬라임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숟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건 우리 실험을 도와줄 거야. 이거 좀 봐. 너가 옳았어. 이건 가능하구나. 너무 굉장한걸? 한번 먹어보자. 굉장해. 맛도 끝내줘. 자, 이제 뭐지? 우리 너무 많은 걸 마셔버렸어.
병을 내려.
뭐 좋아.
우린 뚜껑이 필요해.
아, 널 이해했어. 랄랄라.
아니, 그거 아니야.
Oh my.
무언가 더 좋은 걸 생각해야 해.
베이킹 페이퍼에 뚜껑을 덮고 다리미를 가져와.
잠시만, 내가 가져올게. 할머니가 지금 옷을 다리고 계셔.
Yes!
내가 가져가도 신경 쓰시지 않겠지? 오, 좋아. 아주 뜨거워. 마치 거울 같잖아?
휴지, 나 여기 있어.
아, 맞다. 여기.
고마워. 이제 커버가 멋진 스탠드로 변신할 거야. 오, 최고야. 이거 좀 봐. 플라스틱이 되었어. 휴지, 고마워.
고마워, 저스틴. 하이파이브. 우린 해냈어. 여기 너무 어두워. 아? 괴물이야? 뭐? 바퀴벌레잖아. 자, 여기서 냄새가 나고 있어. 오, 내가 줘야겠어. 뭐야, 내 피자를 다 먹어버렸잖아. 정말 못 살아. 오, 과일이네. 이걸로 피자를 만들어야겠어. 닌자 마스크도 제자리에 있고, 검도 여기 있어. 시작할게. 야! 이렇게 수박을 잘라볼게. 아주 좋아. 피자 베이스가 준비되었어. 이제 먹을거리를 자를게. 가자. 진정한 닌자가 피자를 요리하는 방법이야. 저스틴, 피자 좀 봐.
오호, 먹어볼게. 이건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직접 먹어봐. 브리트니, 이건 별 5개의 맛이야.
정말 재밌는 영화야. 아야, 곡물이 나왔네. 아이디어가 있어. 이제 수박 압착기가 필요해. 여기 그 아래에 프라이팬을 놓고 수박 주스를 짤 거야. 이제 팬에 넣고 뚜껑을 닫으면 터지기 시작할 거야. 내 수박 팝콘이 완성되었어. 우와, 최고야. 양동이에 다시 부을게. 어라? 저스틴에게 가보자.
이거 매우 맛있어. 조금 더 줘. 칭찬 스티커를 줄게.
자, 이렇게 숟가락으로. 뭐? 무슨 소리지?
바이킹을 타듯 불타는 마시멜로우야.
어서 불을 꺼야 해. 뭐? 저스틴! 견뎌. 내가 널 구해줄게.
아, 너 뭐 하는 거야, 브리트니? 여기저기서.
Oops. 내가 다시 해줄게. 호일을 가져다가 수박 껍질을 넣고 이제 숯을 안에 넣을 거야. 이제 내부에 뜨개질 바늘을 넣어야 해. 그리고 수제 바비큐가 완성되었어. 구멍을 뚫고 버너로 석탄을 피워. 오, 온도가 완벽해. 여기 저스틴, 슬퍼하지 마. 저스틴, 내가 안전한 불을 가져왔어. 구워봐.
오, 완벽한 불이야. 맛있어. 브리트니, 넌 영웅이야. 나도 마시고 싶어. 드디어. 뭐? 이것뿐이야? 어쩌지? 브리트니, 다 마셔버렸어?
내가 지금 고쳐줄게. 수박에서 모자를 벗길게. 이제 블렌더가 필요해.
오, 매우 강력한데? 모든 펄프를 퓨레로 만들어야 해.
이렇게, 이렇게. 오, 대단해. 이제 비치 고글이 필요해. 휴. 튜브와 적당한 조명. 오, 리조트 같아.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자, 구멍을 뚫을게. 여기서 여전히 몇 개의 튜브를 사용할 수 있어.
뭐? 이건 콜라 배달이야?
한 병 주시겠어요?
Come on!
자, 저스틴, 어서 컵에 이걸 따라봐. 이렇게 준비되었어. 모두 끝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어서 설치해줄게. 이제 맛을 보자. 너무 맛있어. 그치? 최고야. 역시 젤리가 최고야.
나도 먹고 싶어. 다 먹은 거야? 또?
걱정 마, 아이디어가 있어. 수박과 동전이 필요해. 이제 동전으로 수박을 자를 거야. 이렇게 부드럽게. 이번엔
조금 거칠게.
히압! 좋아. 이제 즙을 주스로 만들 거야. 이렇게. 이제 젤라틴과 물을 조금 넣고 저어줘. 얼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좋아. 이제 도마에 놓고 자르면 돼. 이렇게. 이제 접시에 아름답게 펼칠게. 정말 예쁘지? 이제 저스틴이 좋아했으면 좋겠어.
여기 너 뭐 하는 거야? 날 패러디하는 거야? 이걸 먹어봐.
이건 젤리야? 내가 먹어볼게. 이상한데 10점 만점에 4점이야.
헤이, 저스틴, 내 차례야. 돌려줘. 고마워. 드디어 조각품을 만들 수 있겠어. 여기 몇 컷, 여기에 더 많은 줄무늬가 있어. 그리고 여기도. 만세! 이빨로 입을 만들 차례야. 자, 이렇게 잘라낼게. 눈은 마무리되었고, 이렇게. 자, 이제는 즙을 제거해 줄 거야. 이렇게. 속을 없애버리자. 아주 좋아. 정말 맛있어. 이제 내가 헤어캡을 씌울 테니까 여러분은 마스크를 쓰세요. 내 미니언이 어때? 봤어?
Awesome!
훌륭하지?
Amen.
가보자.
Come on!
여기 바퀴벌레들이 있네. 기도해, 콧수염들아. 우리 부엌에서 나가. 나가버리라고. 자, 어서. 하, 역시 우리가 최고야.
Ready for launch.
나에게 갈비뼈가 달린 넓은 파이프가 있어. 어, 뭐야? 너가 망쳐버렸어. 이게 무슨 짓이야?
멋진 트럭이지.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좀 봐. 내가 필요한 콜라가 한 트럭이야. 한 병에 한번 열어보겠어. 오,
아이, 간지러워. 넌 웃긴 황소 같아.
이렇게 맛있는 콜라라니. 난 두 병을 다 마셔버릴 거야. 역시 최고야.
뭐야? 가능해? 나에게 아무것도 남겨주지도 않고. 에이, 너무 싫어. 이제 어떻게 하지?
가위를 가지고 병을 자르고 실험을 위해 무언가 할 거야. 바닥을 잘라내고 이제 윗부분을 잘라내는 거야. 자, 이렇게 반병 두 개와 버너 한 개가 있는데 조금 녹여볼게. 좋았어. 이제 다 된 것 같아. 내가 멋진 병을 만들었어.
좋아, 내가 파이프를 어떻게 고쳤는지 좀 봐.
사과를 딸 시간이야. 이렇게 예쁘고 맛있다니. 오, 안 돼. 이게 뭐지? 애벌레? 근데 젤리 애벌레네? 나에게 생각이 있어. 젤리벌레 한 그릇을 가져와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좋았어. 이제 이렇게 불을 붙일 거야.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젤리가 녹고 있어.
자, 내가 뭘 가져왔는지 봐.
좋아. 난 많은 그릇이 있고 여기에 색상을 넣을 거야. 자, 봐봐. 난 무지개를 넣을 거야. 이제 빨대로 먼저 거대한 풍선을 가져갈게. 좋아. 이제 이렇게 다 될 거야. 우와, 아주 좋았어. 이제 여기다가 조금 닫고 무언가 생각이 났어.
Amen.
오, 그래. 먼저 파이프에 주황색을 부은 다음 그 다음 노란색, 녹색, 파란색 전체 무지개를 부을 거야. 아직은 안 보여줄 거야.
오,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분명 멋질 거야. 하지만 내가 있는 것 좀 봐. 난 거대한 허쉬와 M&Ms가 있어. 여기다 물을 담글게. 조금만 기다리면 돼. 자, 주전자가 완벽히 끓었으니 꺼내볼게. 오, 딱이야. 그리고 이빨로 봉지를 뜯는 거야. 이렇게 말이지. 오, 거대한 초콜릿들이야. 정말 맛있겠다. 난 이제 거대한 초콜릿 벌레를 만들 거야. 이렇게 Coca Cola 한 병을 넣어서 초콜릿에 찍어낼게.
Really?
너무 멋져. 하지만 무언가 또 빠졌지. 모두 얼릴 필요가 있어. 이렇게 이제 이게 다가 될 거야. 그리고 캔에서 식히자. 아주 좋았어. 이제 훌륭하고 단단한 초콜릿 벌레가 되었네. 이제 M&Ms를 가지고. 좋아, 아주 훌륭해. 즉시 두 팩을 안에 넣고. 얼마나 멋져. 이것은 정말 좋아. 정말 맛있는 초콜릿 벌레가 될 거야. 해냈어. 자, 이제 다른 사탕은 어때?
난 아직 맛있는 음식을 아래층에 둘 거야. 아직 냄비로 무언가 해야 하거든. 다른 곳에서 수영도 할 거야. 오, 벌써 조금 지쳤지만 걱정할 건 없어. 여기 얼음이 아주 많아. 많이 많이 필요하니까.
어? 모든 얼음이 어디 갔지? 어떡해? 이건 좋지 않아. 좋지 않은 징조야. 어라, 내 손이 시려워. 얼고 있잖아. 좋았어. 진공 청소기를 가져다가 얼음을 빨아들일 거야. 아, 그 다음, 이건 뭐야? 도와줘! 청소기가 날 빨아들이고 있어.
너 정말 웃기구나.
웃지 말고. 내 입술, 이게 뭐야? 얼음이야? 얼음이 도와주다니. 자, 그럼 난 여전히 장난꾸러기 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얼음을 빨아들일 거야. 좋았어. 그 다음 리버스 모드를 켜. 난 이제 얼음이 가득 찬 캔을 가지고 있어. 난 훌륭하고 엄청난 양의 얼음을 만들고 베이킹 시트를 완전히 채울 거야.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이제 벌레를 조금 넣고 식히는 거야. 조금 기다리자. 너무 무겁고 믿을 수 없어. 하지만 확실히 맛있을 거야. 이미 준비가 되었으니 열어야 한다고 생각해. 어서 조심히 나와. 오, 내 젤리 애벌레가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 이거 좀 빌려줘. 여기 조금 꽂고. 이거 좀 봐. 우리에겐 슈퍼 지렁이가 있어. 내가 젤리 부분을 먹어볼게.
난 초콜릿 부분. 너무 신나.
난 조각으로 먹을 거야. 노란색 먼저. 너무 맛있어. 믿을 수 없어.
정말 멋진 벌레야. 줘봐, 나도 시도하게 해줘.
난 네 거. 너무 맛있고 달아. 헤이, 알렉스, 나도 줘.
오, 당연하지. 이거 좀 맛있어. 먹어봐. 뭐 근데 나 이제 더 이상 배불러서 못 먹겠어. 오, 이게 무슨 일이니?
아! 누구야? 이게 뭐야? 오, 할머니네. Oops. 이 할미 심장마비 걸리겠어, 얘들아. 집에 범죄자가 있는 줄 알았잖아. 어서 빨리 나가, 너네. 우리는 무언가를 했고 이제 치워야 해. 하지만 맛있는 애벌레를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지. 자, 어서 빨리 치우자. 여기 모두 깨끗해졌구나. 사랑한다, 아가들아.
I love you.